자, 수능 특강 이십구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구 강입니다. 바로 할게요. 어, 자, 바로 갑니다. 자, 불행하게도, 자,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as we age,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we tend to avoid uh, vulnerability. 자, 취약성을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취약성을 피, 피하는 경향이 있대요. 변화를 피함으로써. 취약성을 피한다 하는 거는 약점을 피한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약점을 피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럼 약점을 안 드러낸다 뭐 이런 얘기일 겁니다. 그래서 변화를 피함, 피함으로써 취약성, 즉 약점을 피하는 경향이 있대요. 그래서 우리의 학습에 대한 기회는 우리의 학습에 대한 기회는 줄어들게 될 것이고 새로운 학습은 느려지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변화를 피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새로운 어떤 학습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겠죠. 아니면은 설령 뭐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뭐 그렇게 뭐 새롭게 뭐 많은 것들을 발전시켜 나간다 하는 거는 좀 힘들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we've all had the experience. 우리는요, 모두 다 이런 경험을 가졌, 가졌던 적이 있습니다. 뭐에 대한? Of a reunion. 뭐 reunion 하는 말은 뭐 재회 뭐 이런 것들을 얘기 많이 하는데요. 어떤 재회냐? With an old friend. 옛 친구와의 재회를 관련된 어떤 경험을 가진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 지금 when listening이라고 들어갔으니까 들을 때죠. 그들이 말하는 것을 들을 때. 약간 요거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 잡고 ing 들어가는 거 요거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그러면 그들이 누구겠습니까? 당연히 옛 친구들을 얘기할 건데 지금 여기에서는 지금 an old friend라고 해가지고 얘를 대명사를 them으로 지금 바꿔놓은 상황이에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them 대신에 뭐 예를 들어서 뭐 him or her 뭐 이런 식의 표현도 쓸 수가 있는데 이게 남잔지 여잔지를 명확하게 말하기가 좀 어려울 때는 단순하게 뭐 he라고 얘기하기도 그렇고 그 다음에 her이라고 얘기하기도 그렇고 그럴 때는 막 them으로 해가지고 막 묶어버리는 그런 경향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한 것을 들을 때요. 뭘 들을 때? How they been. 그들이 어떻게 지내왔는지 이렇게 얘기하면서 알아차리고 있대요. 뭐를? 어떻게 이 사람이 has held onto some old beliefs 하니까 약간의 오래된 어떤 신념들을 계속 고수해왔던 이런 어떤 방식들을 알아차림으로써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이 방식이 어- 이런 신념이 어떤 신념인데 우리가 오래전에 버렸던, 그럼 우리가 오래전에 버렸었던, 그러니까 예전에 어떤 신념이나 이런 걸 가지고 있었겠죠. 뭔가 열정적인 신념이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 일반인들이 버렸었던 그런 상황에서 옛 친구는 그런 신념을 계속 가지고 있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그런 상황들이 있었던 경험을 우리 모두는 가졌던 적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아마도요, 그 친구는요, has not put himself or herself, 그 스스로를 into a state of vulnerable openness for a long time. 오랜 기간 동안에 이러한 취약한, 취약할 수 있는 어떤 개방성의 어떤 상태를 계속해서 고수해 왔다, 고수해 온 것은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그냥 그런 상황에다 자기를 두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자, personal growth involves. 자, 개인적인 성장은요, involves 포함합니다. Trying out new behaviors, attitudes and beliefs 이렇게 들어가니까 어, 쉽게 말씀드려가지고 개인적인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어떤 행동이나 태도나 아니면 신념들을 한번 trying out, 시도해 보는 것을 포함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trying out something, 뭔가를 시도해 보는 것은 makes us, 우리를요, 뭔가 취약하게 만들죠. 뭐에 대해서? 실패하는 것에. 그 다음에 ridicule이라고 지금 얘기하게 되는데 이런 것도 역시 뭐 한다는 거예요? 어떤 조롱이나 이런 것들이죠. 이런 조롱, 것, 조롱이라는 것에 대해서 취약하게 만든다. 자, 쉽게 말하자면 이런 겁니다. A라는 어떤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떤 능숙도를 보였던 애가 A 다시라는 어떤 능숙 A 다시라는 어떤 프로그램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A를 잘했던 애가 A 다시를 만약에 뭐 한다고 하는 경우라면 그 뭐 하는 상황에 대해서 조롱이나 아니면 어떤 취약성이나 이런 것들을 드러낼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개인의 약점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린 다 그렇잖아요. 그죠? 뭐 수학에서 만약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 차 방정식을 공부를 했는데 이 차 방정식을 토대로 해가지고 이 차 함수를 만약에 공부를 한다면 방정식에선 어느 정도 잘하던 아이가 함수에서 딱 들어가 버리니까 어 뭔가 조금 취약하거나 어 야, 니 방정식은 잘해놓고 함수는 뭐하네? 에 뭐 이런 식의 이런 조롱이나 이런 것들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를 그렇게 만든 상 우리를 그렇게 상태로 만든다라는 거예요. 자, when learning, 학습을 할 때에 우리는 make mistakes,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약간 어리석어 보이기도 하겠죠. 심지어는 absurd 하기도 하면서. 그럼 absurd 하는 말이 터무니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방정식 잘해놔놓고 함수를 들어갔는데 약간 바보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취약성들에 대해서 지금 이 사람이 첫 번째에서 지금 이미 얘기를 다 한 상태예요. 뭔가 이 차 방정식은 되게 잘하는데 이 차 함수로 딱 넘어가니까 자신의 취약성을 안 드러내려고 한다는 거야. 어, 그럼 야, 나 할 줄 아는데 안 보여줄래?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뻥도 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who likes that? 누가 그것을 좋아하겠습니까? 누가 그것을요? 누가 당연히 그걸 좋아하겠어요? 취약성 드러내는 거를 좋아할 사람이 없죠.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어, 흔히 말해서 뭐 치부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을 숨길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willingness to take chances in life. 삶에 있어가지고 어떤 기회를 가지려고 하는 이러한 자발성 또는 새로운 어떤 경험을 시도해 보려고 하는 이러한 자발성. 근데 새로운 경험만 나옵니까? 경험, 도전 또는 활동. 비록 그 결과 자체가 불확실하다라고 할지라도, 어휘 변형 체크할게요. 불확실하다라고 할지라도 어쨌든 이런 것들을 취하려고 하는 자발성은 결국은 뭘 요구할 수밖에 없어요? 취약한 상태가 되는 것을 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하는 동안에? 그렇게 하는 동안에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뭐냐면 being vulnerable 하는 단어 자체가 지금 일종의 동명사 목적으로 지금 당, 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to부정사 넣는다 이렇게 하면은 조금 틀릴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상태가 되는 것을 요구하는 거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to be vulnerable 하면은 일단 책에 있잖아 이런 식으로 간다라고 쳤을 때는 저걸 to be라고 한다기보다는 being으로 하는 게 더 맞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open-mindedness. 자, 이러한 어떤 개방성은 is one of those activities. 그러한 활동들 중에 하나입니다. 뭐예요? 우리가 의도적으로 해야 하는 활동 중에 하나예요. 자, 내가 이렇게 취약해. 나 이런 부분 좀 안 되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뭔가 드러내는 거죠. 왜 그러냐 하니까 we are naturally, 우리는요. 비동사 다음에 inclined to 하면은 뭐뭐에 기울어져 있다 이런 말이긴 하지만은 다른 뜻으로 얘기할 때는 어떤 경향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뭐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To avoid the vulnerability. 취약성을 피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open mind, 즉 개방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의도적으로 해야 하는 그러한 활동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열린, 열린 자세를 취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왜냐? 그 open mind가 수반하고 있는 이러한 어떤 취약성을 우리는 자연적으로 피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글 자체가 지금 뭘 얘기하는 거냐면은 어떻게 보면 성장을 위해서는 분명히 취약성이라 하는 것을 자기가 인지를 해야 아, 이런 취약성을 내가 뭔가 좀 극복을 해야 되겠군. 아니면은 이런 취약성이 있어. 그래서 난 이런 식으로 뭔가 좀 발전할래. 이런 식의 어떤 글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답을 한번 체크해 보면 자, 일 번 Why failures hurt more as you grow older? 당신이 나이가 듦에 따라 가지고 왜 취약성이 좀 더 상처를 입히는가? 그 다음 이 번 Reflect on yourself. 자기 자신을 반성해라, 성찰해라. 뭐 할 때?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에 관해서 뭔가 나쁜 점을 느낄 때, 다른 사람에 관해서 나쁜 점을 느낄 때 자기, 자기 자신을 성찰해라 하는 이야기는 아, 내, 나도 이런 단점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뭔가 나쁜 그 안 좋은 점을 느껴라 하는 거라서 이건 해당 사항이 없는 거죠. 이, 앞에 것만 보면 그럴 수 있다라고 치는데 뒷말 보고 난 다음에 이건 틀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jumping onto uncertainty, 불확실성, 불확실성에 대해서 뛰어들기. 바로 당신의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아니, 당신의 아이디어를 증명하는 방식. 이것도 약간 얘기가 좀 다르죠. 자, good old friend, 좋은 옛 친구, a reliable bridge to new relationship. 새로운 어떤 관계를 향한 어떤 믿을 만한 어떤 어, 연결고리. 옛 친구 얘기가 아니잖아요. 자, 마지막으로 취약성을 피한다 하는 것은 평생의 어떤 학습과 그 다음에 성장에 있어서의 장애가 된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정답은 오 번으로 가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약간 요지로 바꿔버리게 되면은 아까 우리가 봤던 내용 중에서 어느 부분이 지금 포인트냐면요. 요 부분이죠. Personal growth involves trying out new behaviors, attitudes and beliefs 이렇게 들어가는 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 문장 자체는 문장 집어넣기 예상으로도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뒤에가 그렇게 함으로써 어떻게 된다 하는 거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은 참고로 예상을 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 문제 자체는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open-mindedness 하는 것은 아까 내가 별표를 쳤는데 빈칸 예상이나 아니면은 약간 거기에 따라서 뭐 글을 쓰기, 뭐 서술형 단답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한 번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별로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다라는 거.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입니다. 요것도 일단 내용 중심으로 해가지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pectation, 기대라고 하는 것은 영향을 끼칩니다. 아이들의 행동에 영향력을 끼칩니다. After observing uh, the amount of litter in three classrooms, 세 개의 교실 또는 세 개의 반에서 쓰레기 양을 관찰하고 난 후에 리차드 밀러와 그 다음에 동료들은 had a teacher, 그 교사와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에게 반복적으로 tell 하게 했대요. One class, 한 반에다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They should be neat and tidy. 그러니까 그들이 그것들이 뭔가 좀 정돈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뭔가 깔끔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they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뭐를 얘기하는 거냐? 그러면은 결국은 이 교실 자체를 지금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교실이 그만큼 정돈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깔끔하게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게끔 시켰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 보세요. tell이라는 단어가 지금 동사 원형이 쓰여져 있고 진짜 동사는 여기 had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역 동사 다음에 목적어 잡고 동사 원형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뒤에는 지금 목적어 구조가 다 깔끔하게 들어가 있죠. 그러면 얘는 능동으로 쓰인 거기 맞기 때문에 요거는 어법상 맞는 겁니다. 자, this persuasion, 이러한 설득은요, increased the amount of litter placed in uh, waste baskets for fifteen to uh, forty-five percent.
But only temporary. 자, 이런 어떤 설득이요, 증가시켰답니다. 이런 어떤 쓰레기의 양을 그 쓰레기통에다가 놓이도록, 그러니까 십오에서 사십, 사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놓이게끔 했는데 그게 오직 일시적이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번 같은 경우는 지금 부사로 지금 밑줄이 꺼져 있는데, 자, 부사에서요, 증가가 된 거는 증가가 된 건데 일시적으로 증가된 걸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얘는 동사를 꾸며주는 일종의 부사 역할입니다. 형용사에 밑줄 꺼져 있으면 당연히 형용사, 아니다, 부사에 밑줄이 꺼져 있으면, 죄송합니다. 부사에 밑줄 꺼져 있으면 당연히 대조구는 형용사일 가능성이 더 높죠. 근데 형용사로 받쳐줄 만한 동사가 없어요. 뭐 비동사 단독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뭐 지각동사나, 아, 감각동사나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니고, 아시겠죠? 상태를 나타내는 것도 없기 때문에 얘도 어쨌든 어법상 맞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another class which also have been placing only fifteen percent of its litter in a waste base, 어, basket. 자, 또 다른 반이에요. 또 다른 반인데 콤마 콤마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은 자, 또 다른 반인데 십오 퍼센트 그것의 어떤 쓰레기 십오 퍼센트 쓰레기의 십오 퍼센트만 쓰레기통에 넣게 되었던 또 다른 반은 반복적으로 congratulated, 축하를 받았습니다. 또는 칭찬을 받았다는 거죠. 뭐 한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정돈되고 깔끔한 상태에 대해서 칭찬을 받았대요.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콤마 찍고 being이라 하는 건 결국 분사를 나타내는 건데 야가 지금 주어로 쓰인 상황에서 어디든지 암만 찾아봐도 동사 단어가 지금 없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뭘로 바꿔야 되겠습니까? was로 바꿔야 됩니다. 왜 was인데요? is는 아니고요. 왜냐하면 전반적인 글 자체가 과거 시제를 지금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was로 바꿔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자, 그래서 after eight days of hearing this, 이것을 듣고 난 지 팔 일 정도 지나고 나서 그리고 이 주 정도 후에조차도 이 아이들은요 were fulfilling, 충족시키고 있었답니다. 뭐를요? 그러한 기대치를요. 뭐 함으로써? By putting more than eighty percent of their litter in waste basket 하니까 쓰레기통에 그들의 쓰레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놓음으로써 그 기대치를 계속 충족시켰대요. 무슨 말입니까? 야, 잘했어. 아주 깔끔하네. 이렇게 칭찬을 들은 애들이 쓰레기통에다가 계속 그 쓰레기들을 잘 집어넣는다 이런 얘기예요. 또 선생님, 쓰레기통에 쓰레기통을 또 비워야죠. 왜 또 그걸 쓰레기통에다 집어넣고 쌓아놓기만 합니까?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게 아니에요. 포인트 자체는 깔끔하고 단정해야 된다. 교실이 깔끔해야 된다. 그러면 애들이 쓰레기를 치워 쓰레기통에 넣는 게 이 행위 자체가 중요한 거지. 이걸 또 들어가지고 어다가 비우러 간다. 이것까지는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과거에 알았나? 자, 그래서 tell children they are hardworking and kind rather than lazy and mean 하니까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세요. 그들이 열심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친절하다라고. 뭐라기보다는 게으르고 짓궂다라기보다는. 그리고 그러고 난 다음에 and가 여기선 그러면이에요. 그러면 그들은 may live up to their labels 하니까 그들의 어떤 꼬리표로 계속 이렇게 살아갈지도 모른대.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들의 꼬리표가 뭘 얘기하겠습니까? 칭찬을 받은 것에 대한 어떤 꼬리표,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얘도 함축적 의미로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tying 맞죠? 지금 여기 글 자체가 쌤이 좀 또 오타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잠깐만요. Tying이 맞을 거예요. 어, tying 맞죠? 자, tying인데 우리가 tying이라 하는 tie 하는 단어가 뭐 묶다라는 말도 있지만은 관련시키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정체성을 자아에다가 묶어버리는 것 또는 관련시키는 것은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자, 중요한데요. 계속 가볼게요. Children 다음에 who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얘는 관계대명사 who가 맞죠. 왜냐면 얘가 사람이니까. 그래서 who were asked to be a helper. 자, helper라고 이렇게 되도록 요구받았던 이러한 아이들이 more likely to help, 더 도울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나중에요. In later task. 나중에 어떤 그 뒤에 어떤 과업에 있어가지고 더 도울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되어야 얘네들이 더 많이 돕는다라는 거죠. 뭐 하도록 요구받기보다는 도와라고 요구받기보다는. 특히 여기 those 같은 경우는 대명사가 얘입니다. 그래서 얘도 또 다른 어법으로 출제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when children think of themselves, 아이들이 그들 자신을 정돈, 깔끔하고 그 다음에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게 될 때 그들은 당연히 tidy하고 helpful한 상태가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됐죠? 자, 그래서 요 이야기는 어법 문제였기 때문에 어법 풀이는 지금 다 했고요. 자, 이 글 자체는 제일 출제 가능성이 높은 것이 말 그대로 기대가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친다 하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요지 중심의 문제 출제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깔끔하게 문제 내면 그게 아마 쉬운 문제로 적용이 될 거라는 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금방금방 하죠, 지금요. 이십구 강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많이 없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삼 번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이면 삼 번이 조금 어려운 내용이기는 합니다. 삼 번이.
자, 삼 번을 일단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But if one person only deposits and the other person only withdraws. 자, 만약에 한 사람이 오직 예금을 하고 그 다음에 the other person, 또 다른 사람은 오직 인출만 한다면 checks, 여기서 체크는 수표입니다. 수표는 is going to start bouncing 하니까 이 수표가 뭐가 되기 시작할 것이다? bouncing, 부도 처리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무턱대고 지금 이 글을 딱 봤을 때에 한 사람은 예금을 하고 한 사람은 인출을 해. 그러면 수표는 부도가 난대. 근데 얘 앞에 지금 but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그럼 이 내용 자체는 지금 보면 한 명은 잘하고 한 명은 뭐하면 상황이 안 좋아진다 이런 이야기죠. 그런데 but 앞에 내용은 그럼 뭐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까? 둘이가 뭔가 잘하고 있으면 도움이 되거나 그게 들어가겠죠. 아니면 둘이가 그렇다고 해가지고 둘 다 인출만 한다? 글쎄요. 둘 다 인출을 하는데 그러면 뭔가 도움이 될까? 그건 또 아니라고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일단 글을 읽기 전에 이 주어진 문장 자체에 대해서 저 but이란 말이 딱 들어가 있으면 정말 thank you very 감사해요. 일단은 위의 내용을 좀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if maintenance of a balance in a relationship requires much work. 만약에 관계에 대한 유지가요. 관계에 대한 유지가 어떤 관계에 있어가지고, 아, 다시요. 관계에 있어서의 어떤 균형의 유지가 많은 어떤 작업들을 요구한다면 why bother aiming for the middle ground 하니까 왜 도대체 그러면은 굳이 왜 why bother 하는 표현이 굳이 왜 이런 말이에요. 굳이 왜 중간 입장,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중간 지점을 aiming for, 목표로 왜 삼겠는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뭔가 균형을 잡으려고 한다면 왜 그럼 가운데 입장을 계속 목표로 두겠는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The wonderful thing about relationships. 자, 주어 동사 요거 수일치 체크 잘하세요. 특히 여기 지금 이거 보고 낚여가면 안 돼요. 자, 관계에 있어서의 가장 좋은 점은 이런 것입니다. 가장 훌륭한 것은 with the proper maintenance, 적절한 어떤 유지가 있다면 the whole is greater. 전체는 더 나을 거라고 얘기한답니다. 뭐보다도요? 부분의 합보다도요. 부분의 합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뭐 일 더하기 일은 뭐, 뭐 이라고 얘기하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전체라고 하는 것은 일 더하기 일에다가 이가 아니라 이 더하기 알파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전체라고 얘기했을 때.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일 번은 지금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걸 but을 넣어버렸을 때 어, 방금 얘기했던 그 상황, 그러니까 한 명이 인출하고 한 명이 어, 아니, 한 명이 예금만 하고 한 명이 인출만 하면은 파산된다. 이걸 가지고 지금 적절한 어떤 그 유지 이런 것들에 있어 가지고 전체가 더 낫다 하는 이야기와 연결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차라리 but이 빠지면 모를까. 자, 가볼게요.
이상적으로 양측 멤버들은, 양쪽 구성원들은요, get the support, 지지를 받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realize their potential 하니까 그들의 잠재력을 실현하도록 도움을 받는데요. As individuals, as as individuals. 그러니까 개인으로서 뭐뿐만 아니라 realizing the potential of the team, 팀의 어떤 잠재력을 실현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개인으로서의 어떤 그들의 잠재력을 실현시키는데도 양측은 도움을 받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만약에 things go for sour, 그러니까 sour 하는 말은 보통 신, 뭐 새그라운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어떤 상황들이 좀 안 좋게 돌아간다면 엄청난 양의 이러한 에너지 drain, 에너지 drain of 유출, 어, drain 유출이라고 얘기하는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Irreparably damaged relationship 하니까 그러면 이게 어떤 경우에요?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의 어떤 손상된 이러한 관계의 이러한 어떤 drain, 이런 거름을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소모, 에너지에 대한 이런 엄청난 소모가 can also mean 뭐를 또 의미할 수 있다? 전체가 덜하다는 거예요. 뭐보다도? 부분의 어떤 합보다도 덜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은 뭔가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손상된 관계를 위해서는 에너지 소모가 그만큼 많이 될 건데 이건 어떻게 보면 이런 개념이에요. 그 만약에 상황이 안 좋은 상황이라면 오히려 일 더하기 일, 일은 이가 더 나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전체 개념으로 갔을 때는 일 더하기 일은 뭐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알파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글은 지금 이 번 앞에 기준으로 했을 때는 어쨌든 어떤 잠재력을 계속 가질 수 있다. 이상적으로 그렇게 얘기한다 쳤는데 상황이 안 좋아지게 되면 오히려 시너지 효과나 이런 것들이 좀 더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런 거죠. 우리가 뭐 어떤 성악을 한다, 뭐, 뭐, 저 뭐랄까, 좀 합창을 한다라고 했을 때 각 파트들이 다 잘해요. 각 파트들이 뭐 소프라노, 알토, 테너 이런 다 잘해요. 다 잘하는데 상황이 안 좋은 상황이면은 합쳐서 합창을 하게 되면 다 개인적으로는 잘한다 할지라도 어떻게 보면 합창 들어갔을 때는 화음이 완전 깨질 수도 있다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pooling resources. 그럼 여기서 pooling 하는 표현은 어, 모으는 거예요. 자원들을 모으는 거. As in a joint savings account. 그러니까 공동의 어떤 예금 계좌에서의 그런 것처럼 이러한 자원들을 모으는 것은 그들을 최적화시킬 정도로 크게 만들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됐죠? 무슨 말인지? 자, 그래 놔놓고 사 번 뒤로 넘어가 볼게요. 마찬가지로 만약에 오직 한 사람이 한 사람이 관계에 있어서의 어떤 한 사람이 performing maintenance, 어떤 유지를 수행하고 있고 그 다음에 the other person is indifferent, 그 나머지 사람은 관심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들의 어떤 공동 계좌는 또한 wind up with insufficient funds 하니까 충분하지 못한 어떤 자금과 함께 wind up, 결국 날아가 버릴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결국 이렇게 돼버릴 수 있다. 됐습니까? 자, 오 번 뒤로 넘어가 볼게요. 자, overdraft protection. 그러면은 초과 인출 보호 장치라고 아마 지금 나, 나와 있을 거예요. 초과 인출 보호 장치가 어, might cover everyday necessities, 매일의 어떤 필수적인 데 있어가지고 다룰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it won't help when something big comes around. 자, 그것은 뭐가 올 때에 뭔가 큰 것이 주변에 나타날 때는 그렇게 도움을 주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한번 가볼게요. 다시요. 지금 주어진 문장 다시 한번 보면 한 사람이 예금을 하고 한 사람이 인출을 하면 수표가 부도 처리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이 앞에 나오는 내용에서 뭔가 어떤 공동의 어떤 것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게 되면 좋은 상황이 드러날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그 상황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한 명이 예금을 하고 한 명이 인출을 하면 부도 처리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지금 정답이 어디로 가야 되는 게 맞냐면은요. 보세요. 지금 사 번과 오 번 사이에 similarly가 들어갔죠. 마찬가지로요. 마찬가지로 이런 상황이 되어버리게 된다면 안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이렇게 얘기했어. 그러면 이 상황 앞에도 요런 상황이 하나 더 나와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맞죠? 왜냐하면 similarly가 없었으면 굳이 같은 이야기 한 번 더 할 필요가 없거든요. 맞잖아요. 한 번만 예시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으로 가는 게 맞아요. 다시요. 자원들을 모으는 게 뭔가 그것들을 최적화시켜가지고 좀 더 크게 만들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어. 그러니까 공동의 어떤 계좌나 이런 것들을 만들, 만들므로써 만들므로 인해서 뭔가 좀 더 플러스가 되는 요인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한 명이 예금을 하고 한 명이 인출을 해버리게 되면 이거는 안 좋은 상황이 된다. 마찬가지로 오직 한 사람이 뭔가 어떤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고 다른 사람은 거기에서 관심이 없어. 니네 수행평가할 때 조 짰을 때에 한 명은 되게 막 뭐 발표 준비도 하고 프로그램도 다 짜고 뭐 어떤 뭐 자료도 다 찾고 그런데 한 명은 뭐 그러든가 말든가 뭐 알아서 하겠지 뭐 익하고 치운다면 어떤 상황이 돼요? 안 좋은 상황으로 가겠죠. 그죠? 그러니까 전체가 뭔가 수행평가를 한 게 아니고 혼자서만 수행평가를 해버린다 이런 개념이야. 그럼 당연히 좋은 점수도 못 받겠지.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으로 가는 게 맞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관계에 있어서의 어떤 관리라고 하는 것은 공동이 전부 다 이제 같이 이렇게 움직여지는 게 나은 거지, 하나 잘하고 하나 뭐하면요, 당연히 안 좋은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삼 번의 답은 사 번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조금 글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근데 어, 표현 자체에 대한 내용 안에서의 어떤 이해도를 위해서 자기 생각이 좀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자기 생각들은 좀 피해 주시는 게 맞다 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십구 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